안녕하세요, 김사슴입니다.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보세 쇼핑몰은 쇠퇴할 수밖에 없다. 자, 왜 그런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뭐 일단 앞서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는 보세 쇼핑몰을 운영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자, 첫 번째, 브랜드 런칭이 너무 쉬워졌다. 왜냐면 어, 무신사를 필두로 해서 런칭이라는 게 뭐 거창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조금 쉽게 얘기해서 뭐 외국인 모델, 의류 생산 요즘에 정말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인스타 뭐 이런 에스엔에스로 홍보도 직접 가능합니다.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고 무신사에 입점하고 있는 브랜드가 최초에는 저는 그렇게 시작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원래 이게 브랜드가 맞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브랜드라는 게 너무 거창하고 그랬었었는데 지금은 접근이 쉬워졌다. 그래서 상대적으로 보세 쇼핑몰이 불리한 거죠. 바로 이어서 두 번째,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에서는 보세보다는 같은 가격의 보세 상품, 같은 가격의 브랜드 상품, 보세라는 것도 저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 같은데 일본에는 보세가 없다고 알고 있어요. 다 브랜드. 물론 보세 쇼핑몰도 브랜드인데 그 동대문 도매 상가에, 상가의 이름이 있거든요. 그 이름의 브랜드인데 보세 옷을 보시면 뒤에 다 택에 이름이 있을 겁니다. 그게 이제 상가 이름인데 그 상가도, 상가도 브랜드일 수 있고 그거를 가져와서 무신사처럼, 무신사도 브랜드잖아요. 가져와서 유통하는 유통도 사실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보세라고 통칭해서 부르잖아요. 그런데 무시까지 당합니다. 뭐 이유가 있겠죠. 동대문에서 카피를 엄청 많이 하고 질 안 좋은 상품들을 많이 생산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대체적으로 많이 좀 까겠지만 브랜드보다 보세가 폄하된다. 그래서 앞으로 경쟁력이 없다. 자, 세 번째, 어, 이거는 조금 아는 사람만 알 것 같긴 한데 도매가 직접 나서기 시작했다. 뭐 신상마켓이라는 도매 플랫폼도 있고요. 그런 형식이 나중에는 저는 직접 도매가 판매할 수 있게끔 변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에스엔에스에도 도매가 직접 브랜드처럼 광고도 진행하고 그 도매 사장님께서 개인 계정으로 물론 이제 소매 쇼핑몰들에게 보여준다라고 업-, 업로드 하시겠지만 그게 일반인들에게도 노출되고 일반인들에게도 광고가 돼서 판매가 이루어진다면 어, 이거를 대행해주는 산업도 발전할 수가, 대행의 산업이 발전할 수도 있고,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소매라는 쇼핑몰이거든요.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이 사람들이 할 게 없는 거죠. 그냥 가져와서 어, 코디만 이쁘게 해서 이제 그 판매를 하는 건데, 이제 자기들이 직접 판매할 수 있고 그 판매도 쉽게 된다면은 도매라는 도매 소매가 많이 없어지고 그 도매가 그냥 브랜드가 저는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경쟁력이 없다. 왜냐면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봐도 이제는 예전에는 투명하지 않아서 어떤 상품을 가져오는지가 굉장한 큰 경쟁력이었어요. 물론 지금도 수천 수만 개의 상품이 있지만 그걸 가져와서 판매하는 것도 능력이지만 그게 많이 줄었다는 거죠. 그래서 코디가 거의 이제 쇼핑몰, 보세 쇼핑몰의 마지막 경쟁력인데, 그것마저 제가 운영하는 쇼핑몰만 봐도 상품이 어 그냥 상품으로만 소비자 이제 수준이 올라가서 상품만 보고 내가 어떻게 입을지를 이제 생각을 하고 수준이 올라가서 상품만 보여줘도 그 사, 구, 구매가 이어지기 때문에 그 코디의 경쟁력도 많이 줄, 줄고 있습니다. 뭐 유튜브로 대체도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앞으로 보세 쇼핑몰들은 자체 제작으로 브랜드화를 도모를 해야 되고, 꼭 아니면은 새로 시작하더라도 저는 브랜드를, 브랜드나 보세나 별반 차이 없다. 차라리 조금의 더 리스크가 있을 수 있겠지만 브랜드를 시작을 하고, 그게 우리나라 패션 문화에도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 그렇게 보세 쇼핑몰이 쇠퇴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해봤고요. 어, 구독자가 줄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!